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독립협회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을 목차 없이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독립협회의 창립 배경인데, 우리가 이전 영상에서 고종이 신변의 위협을 느끼고 1896년 당시 아라사라 불렸던 러시아의 공사관으로 거처를 옮긴 아관 파천을 단행했다라고 배워봤습니다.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들어간 이후 조선에 대한 러시아의 영향력이 강화되게 됩니다. 러시아 공사관에서 고종이 앉아 가비차, 즉 커피를 마시고 있으면 러시아 공사 베베르가 고종에게 가서 전하, 이것 좀 서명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여러 이권들을 요구하게 되거든요. 고종도 러시아 공사관의 보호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이권들을 러시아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그 결과 열강의 이권 침탈이 가속화되게 되거든요. 조선이 러시아에게 삼림 체벌권을 넘겨주게 되면 최혜국 대우에 따라 미국이나 영국, 프랑스에도 산림 체벌권에 비슷한 혜택을 줘야 되기 때문에 아관 파천 이후에는 열강의 이권 침탈이 가속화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갑신정변의 주역이었던 서재필, 3.1천하 끝나고 난 다음에 일본으로 망명 갔다가 미국에 건너가서 미국의 의사가 되고 또 미국 시민권자가 되었던 서재필이 을미개혁 때 다시 조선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후에는 정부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근대적인 신문인 이 독립신문을 1896년 4월에 창간하게 되거든요. 이 독립신문은 정부의 시책 그리고 또 국내외 소식들을 알리기 위해 만들어진 신문이라고 수 있습니다. 또 서재필은 더 나아가서 이 독립문을 건립하기 위해 이번 수업의 메인 주제라고 할 수 있는 이 독립협회를 1896년 7월 달에 창립을 하게 됩니다. 이 독립문은 조선시대 때 만들어진 이 영은문이 있던 자리 옆에다가 건립을 하게 되거든요. 영은문은 명나라, 청나라의 은혜를 환영하는 문이라고 해서 청나라 사신들이 우리 조선에 들어오게 되면 임금이나 대신들이 이 영은문에서 청나라 사신들을 맞이하던 그런 문이었는데, 이 영은문을 헐고 그 자리 옆에다가 독립문을 건립을 하게 됩니다. 이 독립협회는 이 독립문 건립을 위한 기금만 내면 누구나 가입을 할 수 있더라고요. 여기에는 서재필뿐만 아니라 이완용, 이상재, 안창호, 주시경 여러 굵직굵직한 인물들이 이 독립협회의 회원이었다고 합니다. 이 독립협회는 점차 민중을 대변하는 정치단체로 발전함에 따라 여러 활동들이 전개되게 되는데요. 요 밑에서부터는 독립협회의 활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계몽 활동인데, 무지몽매한 국민들을 깨우치는 활동, 바로 국민계몽운동이 전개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대조선 독립협회 회보라고 하는 독립협회의 기관지를 발간하고요. 그리고 또 독립관에서 토론을 열어 민중을 계몽하는 데 앞장섰으며, 나중에는 다 기금을 모아서 이 독립문을 건립하고 강연회와 토론회를 개최하게 됩니다.
그럼 이어서 자, 독립협회의 활동들을 계속 볼 건데, 자, 그 다음에는 자, 자주국권입니다. 독립협회는 자, 러시아에 간섭해서 좀 벗어나자라고 하는 운동들을 많이 전개했거든요. 아관파천 직후에 자, 러시아의 영향력이 강화되었다라고 했습니다. 러시아가 우리나라에 자, 군사교관 그리고 재정 고문을 파견하려고 했고, 그리고 또 석탄 창고를 설치하기 위해서 러시아가 우리 부산 절영도에 이 조차 이 땅을 무상으로 빌려달라고 하는 요구를 했으며, 또 러시아가 우리나라의 재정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이 한러은행 설립을 요구하게 됩니다. 이러한 러시아의 요구와 간섭을 독립협회가 나서가지고 막아서게 되거든요. 독립협회는 이 유명한 이 만민공동회를 자, 개최하여 이 러시아를 규탄합니다. 만민공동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공동으로 회의 토론회를 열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 한 번 열릴 때마다 1만 명이 모였다고. 1만 명. 자, 이름 그대로 자, 1만 명이 모였네요. 1만 명이라고 하면 당시 서울 인구의 20분의 1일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이 만민공동회에 모였고, 여기서는 갑오개혁 때 신분이 폐지가 되었지만, 자, 백정 출신의 사람이 여러 양반 출신, 관리 출신 앞에서 연설을 할 정도로 상당히 근대적인 회의가 바로 이 만민공동회였습니다. 이 만민공동회에서 자, 러시아를 규탄한 결과 자, 재정 고문이 철수하고요. 또 한러은행은 폐쇄되게 되고 러시아의 절영도조차 요구도 자, 거부되는 아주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유로운 국민들의 권리 신장을 위한 자유민권 운동도 이 독립협회에서 전개되게 됩니다. 신체의 자유, 재산권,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를 요구했으며, 또 국민 참정권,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달라라고 하는 운동도 자, 전개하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독립협회가 자, 의회, 자, 국회를 설립하자라고 하는 의회 설립 운동을 전개하게 됩니다. 이 독립협회는 입헌군주제와 비슷한 정치체제를 지향했거든요. 자, 입헌군주제라고 하면 자, 군주가 있는데 헌법에 세워서 자, 헌법에 기반해서 군주도 정치를 해야 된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입헌군주제 국가는 일본이라든지 영국 등이 있거든요. 이 독립협회는 의회를 세워서 헌법에 기반한 군주제, 이 입헌군주제와 유사한 정치체제를 지향했습니다. 그 결과 당시 국정자문기구, 국가 정치에 대해서 충고를 해주던 기구였던 이 중추원이 의회 기능을 수행하도록 중추원 관제, 관에서 제정한 이런 규칙 등을 자, 개편해달라 자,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 결과 자, 1898년 자, 관민공동회, 이제 만민공동회 아니라 자, 관리들까지 모여서 함께 회의를 여는 이 관민공동회가 개최되고요. 자, 여기서는 자, 헌의 6조를 결의하게 됩니다. 자, 그 헌법의 의지가 담긴 이 헌의 6조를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조, 2조, 3조, 4조, 5조, 6조까지 있는데, 자, 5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조를 보면, 자, 외국인에게 의지하지 말고 관민이 합심하여 황제권을 공고히 할 것. 이때는 1898년이니까 대한제국 이후거든요. 그에 따라서 고종이 황제로 즉위했기 때문에 황제권이라 나옵니다. 2조는 자, 외국과의 조약은 해당 부처의 대신과 중추원 의장, 국회겠지요? 중추원 의장이 함께 날인하여 시행할 것. 3조는 자, 재정은 탁지부에서 전담하여 맡고 예산과 결산을 국민에게 공표해라. 돈 마음대로 쓰지 마라 요겁니다. 4조를 보면 자, 중대한 범죄는 공판하고 자, 공개 재판하고 피고의 인권을 존중할 것. 제5조를 보면 자, 칙임관, 자, 왕에게 칙서로서 임명을 받은, 왕의 임명을 받은 칙임관은 정부의 그 뜻을 물어 과반수가 동의하면 임명할 것. 상당히 근대적인 그런 내용들이 여기 헌의 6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결과 자, 고종은 이 헌의 6조를 수용해서 이 중추원 신관제를 공포하게 됩니다. 자, 관에서 제정한 자, 기관의 규칙 중추원 신관제 공포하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자, 의장은 자, 고종 황제가 임명을 하고요. 자, 50명의 의원들, 자, 국회의원을 두는데 이 중에서 절반은 독립협회가 추천할 수 있는 25명의 추천권이 여기 중추원 신관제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또 자유민권운동 아까 했었죠? 그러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독립협회의 해산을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립협회가 자, 근대적인 활동을 하게 되니까 자기 기득권의 위협을 느끼고 또 독립협회에서는 약간 부정부패를 저지른 대신들을 깐다든지 아니면 정부의 불합리한 시책도 비판한다든지 이런 흐름들이 있었으니까 자, 독립협회의 활동에 보수 세력이 조금씩 자, 위기를 자, 느끼게 됩니다. 그 결과 독립협회가 입헌군주제가 아닌 공화제 또는 이 공화정을 시행하려 한다고 고종에게 모함을 하게 되거든요. 입헌군주제는 군주가 존재하지만 공화정, 공화제는 군주가 없습니다. 대통령이라든지 또는 국무총리라든지 일반 민에서 선출한 사람들이 대표가 되는 시스템이었기 때문에 공화정을 시행하려고 하면 자, 고종이라고 하는 임금님, 왕의 존재는 사라지게 됩니다. 그 결과 자, 고종은 독립협회의 해산을 명하고 자, 지도부를 체포하게 돼요. 고종은 자기 권력 건들면 절대 가만히 안 있습니다. 이에 따라 또 독립협회가 자, 다시 만민공동회를 열어 자, 격렬하게 저항을 하고 자, 고종도 이 독립협회와 타협하려고 하다가 또 다른 소문을 들어요. 이 독립협회가 반란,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한다. 그 결과 고종이 자, 황국협회라고 하는 이 보부상의 단체와 이 군대를 동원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자, 보부상이라고 하는 자, 보찜장수, 부침장수 이런 상인들의 집단이었는데 보부상들은 전국을 돌아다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국내에 그리고 국외의 소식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황국협회는 자, 황국이죠. 자, 황제국가, 자, 대한제국의 협회였기 때문에 고종에게 충성하던 그런 단체였는데 이런 보부상 단체였던 황국협회와 군대를 동원해서 만민공동회를 진압하고 나중에는 독립협회를 1898년도에 강제 해산시키게 됩니다. 그럼 이 독립협회의 한기를 보면 제가 청나라라든지 또는 러시아에만 국한된 외세 배척 운동이었고 상대적으로 미국이나 영국, 일본에는 우호적이었다고 합니다. 의의를 보면 자, 근대의 국민국가, 국민이 주권을 가지고 또 해외한테도 꿀리지 않는 이 근대 국민국가를 지향한 국정개혁을 추진했으며 또 국민계몽 노력, 또 자주권 수호와 자, 민권의식 성장에 기여했다는 의의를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 독립협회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고종이 황제로 오르는 대한제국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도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